안녕하세요 주식 채널입니다 어, 실적은 굿 세력은 매집중인 대장주 다섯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주식 채널은 매일 매일 꾸준히 3650개의 종목을 매일 전 종목을 필터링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이 5천원대 이하에 있는 종목 다섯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DC 현대 EP, 4,965원, 어, 이제, 앞으로, 뭐, 회수권 한장 정도 올라주면, 5,000원 나이를, 이제, 돌파할 수 있는, 어, 가격대에 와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1,583억, 22년도 기준 펄은 14배, 부채 92, 어, PBR 0.48, 아, 실적 굿, 또, 세력이 계속 매집하고 있습니다. SK 네트워크스, 4,845원, 어, 토큰 하나 두께 정도 올라가면 이제 5,000원 라인을 돌파할 수 있는 가격대에 있는 SK 네트워스 시총은 1조 2천억 퍼 14배 PBR 0.49배 대원강업 어, 얘는 2,594억의 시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 어, 종목들 다2% 정도의 이 작년에 배당을 줬던 종목이고 오스테온이 4,300원. 어, 시가총액은 이제 요 중에 천억이 안 되는 795억. 그리고 넥센이 있습니다. 4,185원. 퍼는 어, 14배, PBR 0.21로, 어, 지금 지주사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낮은 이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2,240억. 어, 그럼, 첫 번째, HDC 현대 EP. 뭐라고요? HDC 현대 EP. 어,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생산 기업이고, 지금 국내 1위 컴바운딩 제조 1위 기업입니다. 폴리 프로필렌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기업. 어, 차트가 뭐 아주 예술이죠. 여기 21선만 거의 어, 깨지 않고 내려가는 강한 그 어, 지지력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제 앞으로 어, 20원만 더, 어, 40원만 더 상승해주면 이신고가를쓸수 있는 위치 대에와 있습니다. 두번째 종목은 SK 네트워크스 뭐라고요? SK 네트워크스 자회사는 SK 렌터카 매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켓컬리에 투자하고 있고 현대차와 협업을 통해서 전기차 전용 충전소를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에버온의 2대 주주로 있고 또 SS 차저 인수 작업을 완료하면서 전기차 충전 대장주로 올라오고 있는 SK 네트워크스 지금 5,000원 대에서 약간 이제 밀렸고, 다시 여기 5,000원 라인 때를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대원 강업. 뭐라고요? 대원 강업. 대원 강업이 만드는 수소 엔드 플레이트는, 어, 이, 이 대원이 이현대의 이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조지아 생산법인을 설립을 했고 생산 설비 건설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이 전에 이 저항 라인이었죠. 이 사천 원대이 라인대를 이제 돌파를 했고 어 다시 이제 여기서 지지받으면서 다음 저항 이 고점 라인대를 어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래량이 이제 조금 이제 아쉬운 상태고 여기서 어 거래량을 좀 실려 준다면. 이 고점 라인 때 한번 돌파할 수 있을지, 어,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오스테오닉. 뭐라고요 오스테오닉. 어, 정형외과용 임플란트 기업입니다. 260, 어, 206개의 인간의 뼈가 있습니다. 그 중에 고관절, 처추 뼈를 제외한 뼈 접합에 필요한, 어, 이 조성 물질을, 어, 제, 제조하고 있는 기업이 오스테오닉입니다. 지금 얘도 4,650원이죠. 요 종고점 부분에 야금야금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좀여기 윗꼬리가 좀 살짝살짝 달렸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이제 요 거래량을 좀 실리면서 돌파를 해주면 바로 이제 신고가를 쓸수 있는 그 위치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넥센 타이어 테마주고 지금 금호타이어가 대장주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지주사기 때문에 상당히 뭐 거래량이 이제 9천주 아주 청정구역이죠 거래량. 지금 차트를 보면 이렇게 지금 삼각 수렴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어 에너지를 이제 상으로 갈지 이제 하방으로 흘러내릴지 앞으로 그 타이어 관련된 종목들 어 살피면서 잘 대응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어, 이렇게, 어, 세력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종목, 다섯 개 종목을 알아봤습니다. 어, 여기 잘, 각자 잘 필터링 해보시고, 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한번 잘 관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